인간 채굴기 스타트! 여러분들 채굴하러 나오세요. 소리 들리시나요? 띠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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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링. 예, 고맙습니다.
개가 얼마인지 아세요?
얼마예요?
원입니다.
아, 오 킬로미터 뛰었는데? 어, 지난 편에 많은 분들이 궁금하신 궁금증에 대해서 답변을 드렸어요. 근데 그 중에서 너무 재밌는 걸 하나 봤어요. 마라톤 할 때 캐시워크 켜두고 하는 거 아니? 내가 걸으면 나한테 돈이 오는 거예요? 아, 정말? 아, 그러면 나 옛날부터 이거 켰으면은 와, 떼부자 됐을 텐데. 오늘 한번 캐시워크를 켜고 <laughs> 돈 벌어보겠습니다. 피디님도 캐시워크 깔아놓으셨나요?
아직 없습니다.
그럼 빨리 까세요. 어, 카메라 감독님은?
저도 아직 안 깔았어요.
빨리 까세요. 빨리 빨리 까세요. 다 깔고 내가 다 핸드폰을 다 몸에 장착하고 오늘 큰 모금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기대하셔도 좋은 게 전 여기 백 바퀴도 돌아봤어요. <laughs> 기대하세요. 아, 돈 버는 만보기. 아, 돈 좀 벌어보자 오늘. 캐시워크가 충분한 캐시가 있겠죠? 내가 뛰는데 추천인.
아, 이거는 그냥 너무 건너뛰기 하셔도 돼요.
어, 근데 천 캐시를 준다는데. 아, 아기야 뭐 내가 조금만 뛰어도 천 캐시 정도야.
이걸 해서 사람들이 햄버거도 사 먹고 치킨도 사 먹고.
어, 나는 햄버거도 사주고 치킨도 사줄게요. 오케이, 백 캐시 현재 있네요.
일단 백 캐시 축하금 <laughs> 백 원 버셨네요.
어, 우와.
사실 캐시워크 말고도 되게 많아요.
예.
이런 만보기 앱테크 어플이.
아, 그래요? 음.
그래서 그것도 혹시 까실래요?
그럼 돈이 복사가 되는 거예요? 두 개 다른 거 해도 따로따로 적립이 되는 거예요?
네, 동시에.
아, 정말? 동시에?
네.
<laughs> 그러면 또 뭐가 있다고? <laughs> 또 뭐가 있다고? 한번 오늘 다 까발아야지.
불러서
어. 와, 저 사람들이 다 <laughs> 캐시워크 키고 달리면은 오늘 엄청 돈 모이겠는데? <laughs> 한쪽에 두 개씩 차는 거야?
네.
아, 네. 아, 이거 암밴드를 어디서 구한 것도 참 대단하네. 응? 아, 드디어 핸드폰 다 장착했습니다. 총 다섯 대. 한 핸드폰당 세 개의 어플이 깔려 있으니까 총 열다섯 대의 핸드폰, 제 것까지 여기에, 네, 총 열다섯 대의 핸드폰을 들고 뛰는 것과 같은 그런 효과입니다. 얼마나 모이나 한번 가보겠습니다. <laughs> 기대하세요.
형님 일단 한번 맛보기를 한번 뛰어보실래요?
어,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와, 아, 이거는 걷기니까 cadence를 빨리 해서 걸음수가 많은 게 유리하네.
그쵸, 그쵸.
예, 내가 십 킬로미터를 만약에 이렇게, 이렇게 길게 길게 뛰면은 걸음수가 그렇게 작잖아.
손해입니다.
아, 손해구나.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cadence 빨리 이렇게 종종걸음으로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인간 채굴기가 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각오해.
핸드폰. 아, 안녕하세요. 네, 핸드폰 한 대씩 주고 싶다. 애플 세 개씩 깔아서. 네, 이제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인간채굴기 스타트! 여러분들 채굴하러 나오세요. <laughs> 달리기 하러 나오세요가 아니라, 아, 러닝 너무 좋습니다. 모두 나와서 러닝하고 건강해지세요.
진짜 러닝하는 사람들 요즘 진짜 많아졌어요.
네, 맞아요.
형님 처음 했을 때랑 비교하면 지금 몇 배 정도 많아졌나요?
네. 열 배 이상 많아진 것 같아요. 열 배가 뭐예요? 몇십 배. 왜냐면 얼마 전에, 이게 정확한 숫자인지는 모르겠는데, 얼마 전에 어떤 마라톤 대회 이제 접수 딱 오픈했는데 이십만 명이 모였대.
이십만 명이요?
네, 이만 명, 이만 명 되는데 아이돌 콘서트도 아니고.
맞아, 서버 다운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요새는 진짜.
보통 러닝 하실 때 아, 오늘은 컨디션 안 좋다 하면 몇 킬로 뛰세요?
네, 이게 십 킬로미터.
아.
네, 자, 일 킬로미터 뛰었습니다.
<laughs>
이제
지금 몇 분 페이스로 뛰시는 건가요?
오 분 십사 초.
저희도 그렇게 뛰어야 되는 건가요? <laughs> 아, 아, 조깅이 오 분 십사 분이에요?
네, 딱 조깅 페이스. 네, 오 분 뭐 십 초에서 삼십 초 사이가 조깅 페이스.
십사 초?
이제 나한테 누군가는 레이스 페이스지 이게.
와! 저한테 사십이 점 일구 뛰면 아니 보통 몇 나와요?
네. 공식 최고 기록은 세 시간 십오 분. 세 시간 안에 뛰려고 지금 계속 훈련을 하고 있는 거고.
은총이랑 같이 뛸 때는 몇이셨죠?
세 시간 삼십구 분.
아,
오, 벌써 천팔백.
아, 초보들이 뛰기에 가장 이상적인 페이스는
근데 사람마다 그게 달라요. 이제 보통 초보 러너들이 십 킬로미터를 한 시간 안에 완주하는 거를 목표로 이제 두니까, 예. 그러면 이제 육 분대로 뛰어야 되니까 처음에는 이제 육 분 삼십 초 정도, 이 킬로미터 사 분 오십이 초 페이스,
조금 천천히 뛸까요?
사 분 사십오 초 페이스였어.
아,
<laughs> 빨리 끝내고 퇴근해야 되지 않아요? <laughs> 그러려면 한 사삼공에 뛰어야.
아, 야, 이걸 앞으로 몇 년간 해야 된다.
<laughs> Welcome to 션과 함께. 삼 킬로미터 사오사.
아, 힘들어. 씨. 달리기 할 때 무슨, 무슨 생각하고 뛰세요?
네. 무슨 생각?
예.
뭐 때마다 다 다른데 기도하고 그러면서 뛸 때 있고, 그리고 뭐 가족 생각할 때도 있고, 어떤 때는 아무 생각 안 할 때도 있고.
아, 그 중에 하나 꼽자면,
기도할 때가 제일 많지. 기도하고 찬송 부르면서 내가 매일 기쁘게.
아,
<laughs>
형님 다음 랩 때 뵙겠습니다.
소리 들리시나요? 띠링 띠링. 지금 <laughs> 코인 올라가는 소리. <laughs> 띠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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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링. 오케이.
전혀 숨차 보이시지가 않은데요.
<laughs> 지금 어떻게 보면 조깅 페이스로 뛰고 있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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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힘드세요?
지금 오 킬로미터 뛰었는데 사천칠백오십삼 채굴됐어요.
아, 이제 사십칠 개의 돈이 쌓였는데 이거 한번 클릭하시면서 회수해 가시면 돼요.
네. 네. 돈, 네. 네. 어, 이게, 어, 자꾸 광고가 뜨네요. 자, 조심해서 광고 뜨면은, 어, 광고 엄청 뜨는구나.
X, X, X가 밑에 있어요, 밑에.
예, 예. X 눌렀는데. 아, 아, 그렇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이제 총 얼마 쌓인 건지.
백사십칠 개. 아까 백 개 처음 시작하는 거 보너스 받은 거하고 사십칠 개 쌓여서 백사십칠 개 모았습니다.
백사십칠 개가 얼마인지 아세요?
얼마예요? 한 만 사천칠백 원 정도 되나?
백사십칠 원입니다.
아, 오 킬로미터 뛰었는데? 아까 처음에 보너스 준 거 빼면은 사십칠 원 쌓인 거야. 오 킬로미터 뛰었는데.
<laughs> 네.
이거 내 생각과 약간 다른데. 아, 그래도, 아, 그래도 이게 어디야.
지금
어디 뭐 땅 파도 안 나오는 게 돈인데.
네. 다른 어플도 혹시 확인해 볼까요?
예. 어.
네.
요 상자?
네.
십일 원, 쌍둥이 버섯 팔 원, 구 원, 이십팔 원.
이십팔 원.
어.
어, 토스는 이십팔 원.
어, 이십팔 원. 아, 삼십, 삼십 원.
지금 몇 개죠?
이십팔 원, 삼십 원, 그 다음에 사십칠 원, 구십, 백오 원.
백오 원.
아, 백 원.
오 킬로미터 뛰어서 백, 백오 원.
어, 하나당. 그럼 다섯 대니까 오백이십오 원.
어. 오, 와, 꽤 그래도 다섯 대만.
오 킬로미터 뛰어서. 어, 한 사십 분만 해도 내가 사십 분 어디에서 다시 다른 데서 일하면 얼만데. 아니, 그래도 이거는 내가 좋아하는 거 하면서 또 이렇게, 어, 생각지도 않았던 돈이 쌓이는 거니까 감사하죠.
예. 예. 근데 또 근데 만보 뛰면 또 모르니까 한번 만보 한번 뛰어보고.
네. 네. 화이팅!
같이 연예인분들이랑 많이 뛰시잖아요.
네.
형님 보시기에 연예인 중에 러닝 제일 잘하는
우리 크루가 아니더라도 뛰는 중에 일단 넘버원은 고한민 배우예요. 그 친구는 이제 풀코스를 서브 쓰리 하고 있고 십 킬로미터를 삼십칠 분까지 뛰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다음에 박재민이라고 그 운동 잘하고 그 친구도 배우도 하고 뭐 리포터도 하고 막 이런 친구인데 그 친구가 삼십구 분에 뛰어요. 그 다음이 아마 우리 크루 중에 이시우, 그 다음에 시, 임시완, 박보검 뭐 이런 친구들.
진선규 배우님도 뛰신다고 하던.
네, 진선규 배우도 많이 뛰죠. 근데 허리가 안 좋아서 그렇게 빨리는 못 뛰어요. 근데 정말 꾸준하게 뛰어.
아,
그리고 이제 배우 진태현, 러닝 입문한 지는 이제 올해가 삼 년 차. 근데 풀코스를 벌써 네 번인가 뛰었어.
야.
네. 황정민 배우도 되게 많이 뛴다 그러더라고요.
네. 아, 정말요?
네. 우리 크루 중에 시영이, 이시영.
네.
조금만 하면 풀코스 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아직 안 뛰셨어요?
시영이는. 네, 하프까지만. 하프도 임신 칠 개월 때인가 뛰었대.
와, 대단하시다.
대단한. 보통 우리가 뭐 연예인들도 그렇고 만나면 언제 식사 같이 할까, 아니면 뭐 보통 이제 남자들은 어, 술 언제 같이 하자 막 이러잖아요. 근데 나는 만나면 언제 같이 뛰려면 나와요? 아니면 어, 봉사하는데 같이 갈래?
진입장벽이 좀 있네요.
<laughs>
아, 다녀오시죠. 아,
오케이, 구 킬로미터, 오 일오, 두 바퀴 반.
어, 두 바퀴 반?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뛰잖아요.
네.
과거랑 달리. 좀 어떤 것 같으세요, 그냥?
너무 좋지. 네. 이 러닝 내가 좋아하고 내가 좋다라고 생각하는 걸 많은 사람들이 또 함께 하니까. 내가 힙합 할 때도 그랬거든. 내가 힙합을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이거를 좀 많은 사람들이 한테 알리고 다른 사람들도 이 좋은 걸 좋아했으면 좋겠다 해갖고 지누션을 처음 시작한 거예요. 그런 것처럼 달리기도 우스갯소리로 대한민국 온 국민이 다 뛰는 그날까지 나는 뛰겠다고. 파이팅! 파이팅! 사사오, 사일공, 삼사오. 오케이. 삼이오. 마지막 삼이오로 마무리했습니다. 네, 어, 오늘 이렇게 총 열다섯 개의 앱을 동시에 활용하면서 뛰어봤는데 지금 제 거에는 구구팔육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네, 만보 조금 안 됐는데 아, 조금만 걸어야 되겠다.
만보 아직 안 되신.
<laughs> 만보까지 채워야지. 오케이! 만삼!
아,
네, 그래서 또 오십세 개가 아까 마흔일곱 개 그리고 오십세 개가 아, 그래서 총, 어, 뭐 다 확인해 봐야 되지만 대략 열다섯 개 앱을 켜고 십 킬로미터 달려갖고 딱 백 개.
백 원, 십 킬로미터에 백 원.
예. 아까 조금 덜 나오는 것도 있고 그래서 총 합쳐서 한 천 원 정도 열다섯 개 켜서. 어, 일단 하나 팩트 짚고 넘어갈게요. 션이 캐시워크 켜서 그걸로 기부한다. 삐! 일 년에 육천 킬로미터 뛰어도 열다섯 개 동시에 틀어도 육십만 원밖에 안 돼요. 일 년에 기부하는 금액이 얼만데.
근데 이거를 기부하려면 생각 있으세요?
네. 어, 뭐 항상, 아니, 이거 당연히 기부하죠. 네, 다 기, 당연히 기부하고, 내가 생각지도 않았던 백 원이란 어떤 귀한 돈이 어, 모였으니까. 근데 아까도 말했듯이 봐봐요. 내가 십 킬로미터 뛰었는데 백 원이잖아. 우리나라 오천만 명이 오늘 다 이걸 키고 십 킬로미터만 뛰었다 그러면은 오십억이에요.
아, 하루에 하루에 십 킬로미터 뛰면.
네, 바로 오늘 그냥 오십억이 모인 거예요. 그래갖고 기부할 수 있는 거예요, 오십억이. 나 혼자는 백 원밖에 안 되지만 우리가 함께 했을 때 이렇게 정말 큰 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항상 그걸 믿어요.
와,
그렇게 어린이 재활병원이 지어진 거고, 그렇게 루게릭 요양병원이 지금 지어지고 있는 거고.
이렇게 메시지 전달이 되네.
예.
<laughs>
이거 한번 어쨌든 생각날 때마다 이렇게 펴놓고 해갖고 모아서 어, 연말에 한번 그게 뭐 얼마가 됐건 뭐 몇만 원이 됐건 얼마가 됐건 한번 기부해보죠.
알겠습니다.
예, 오늘 수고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우리 피디님들이 더 수고했어요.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션과 함께 한다고 십 킬로미터 뛰어버리고.
아, 너무 빨리 드셨어요, 진짜.
아, 다음에는 좀 더 빨리 뛰겠습니다. 네, 션과 함께 감사합니다. 여기 이 박스는 이공이사 팔일오 런 잘 될 거야 대한민국, 바로 메달과 백 원이 들어있는 박스입니다. 아직 공개 안 됐는데요. 언박싱 들어갑니다. 따란! 여기가 앞이 제가 태극기 들고 달리는 모습 형상화되어 있는 거고, 그리고 뒤에는 잘 될 거야 대한민국. 네, 여기 다 메시지가 좀 있는데 뒤에 보면은 어, 공팔일오 일구사오 써 있잖아요. 그게 대한민국이 독립된 날. 그리고 밑에는 광복절을 영어로 National Liberation Day of Korea. 앞에는 이공이사 팔일오 런, 그리고 밑에는 잘 될 거야 대한민국. 이게 제가 만든, 어, 팔일오 런의 슬로건. 그 밑에가 또 중요해요. 빛을 되찾다. 네, 광복, 광복절의 어, 순수 한국 뜻이죠. 배번도 아주 좀 의미 있게 만들었는데, 이제 저는 일구사오를 달고 뛸 거고요. 그리고 밑에는 고맙습니다, 잊지 않겠습니다. 우리 팔일오 러너들 모두가 다 독립투사분들과 그분들 후손분들에게 전하는 메시지입니다. 네, 여기까지가 이공이사 팔일오 런 메달하고 배번 언박싱이었습니다. 어, 참가비 전액과 기업들이 후원한 금액 전액이 함께 모여서 독립유공자 후손분들 집을 지어드리고 있습니다. 백 호 집 지을 때까지 팔십일 점 오 킬로미터를 달릴 겁니다, 매년. 아직 모집하고 있으니까요. 빨리 신청하세요.
몇 살까지 가능하실 것 같아요?
지금 일단은 한 십 년 더 보고 있어요.
근데 진짜 이게 홍보가 잘 돼서 더 모이면 더 빨리.
네. 빨리, 그렇지. <laughs> 팔 년만 하게 해주세요.